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8장입니다.
제8장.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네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의 통치가 얼마나 지났을까요? 이제 사무엘은 늙었습니다. 지도력이 교체될 때가 되었죠. 하지만 그의 아들 요엘과 아비야는 브엘세바에서 사사를 했는데 그들은 부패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이 나서서 대뜸 왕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두 아들이 부패해서 왕을 요구한다. 언뜻 보기에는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사실 좀 잘 들여다보면 두 아들은 핑계에 가까워 보입니다. 왜냐하면 브엘세바에서 활동하던 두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브엘세바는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의 최남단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주로 활동했던 지역은 베델, 길갈, 미스바, 그리고 그가 살았던 라마 지역이었죠. 그리고 그 이전에 엘리 제사장까지는, 여호수아 때부터 엘리 제사장까지는 고 브엘세바, 베델, 길갈, 미스바 거기보다 조금 위에 있었던 실로라는 지역이었습니다. 그 모든 도시들은 다 지리적으로 이스라엘의 중간 허리 정도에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브엘세바는 완전히 최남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비록 부패하였지만 최남단 브엘세바에서 활동하는 사사의 영향력이 이스라엘 전체, 특히 맨 꼭대기인 단 지역, 단부터 브엘세바까지라고 할 때 이스라엘 전역에 그들의 영향력이 끼쳤을까에 대해서는 의문부호가 붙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 민족이 왕을 요구하게 되었을까요? 8장 전체를 보면 다음의 말이 두 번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5절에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그리고 20절에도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모든 나라들과 같이, 다른 나라들과 같이. 그러니까 이 말씀으로 보건대 이스라엘 민족이 왕을 원했었던 진짜 이유는 다른 국가들을 이렇게 보니까 왕정 체제가 탄탄하고 견실해 보이더라. 그것에 대한 소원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라고 추측하는 것이 조금 더 알맞겠습니다. 왕정 체제는 그 이전에 이제 부족 국가 체제, 그리고 이스라엘의 독특한 사사 제도 보다는 분명히 한 발짝 진보한 사회 체제, 정치 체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왕정 국가의 장점으로는 대규모 건설 사업도 가능하고요. 거대한 개발, 도시 개발, 궁정, 신전 건축, 또한 농업의 확장을 위한 관개 시설 개선, 또 치안 유지, 많은 사업들을 규모 있게 진행할 수가 있지요. 왕의 리더십 하에요. 또한 군대를 조직하여서 외세와 대등히 맞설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왕을 요청하는 것은 시대적인 흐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무엘상 8장에서의 맥락은 조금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왕을 원하는 이유를, 그 본질을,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숨은 의도까지 정확히 파악하시고 지적하십니다. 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숨은 의도를 간파하신 건 뭐냐면, 이것은 단지 정치 체제의 변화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영적 중심을 잃고 또다시 방황하는 방향으로 가는 첫 관문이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지적입니다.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보이지 않는 왕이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기보다 다시 보이고 만져지는 마치 우상과도 같은 왕, 그러나 결코 완전하지도 않고 오히려 그들을 노예처럼 삼는 그런 왕을 다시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부하고 있는 게 이스라엘 민족의 요구사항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엄숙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유일하신 구원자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계십니까? 혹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부하는 마음이 있진 않습니까? 말씀을 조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왕의 제도를 가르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원하는 왕은 이렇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너희의 아들을 군대로, 전쟁터로 너희의 아들을 내보낼 것이고, 너희의 아들들을 왕의 개인의 노동자로 삼을 것이고, 너희의 딸들을 또한 그렇게 사용할 것이고, 또한 너희의 땅을 가져갈 것이고, 너희의 노비와 나귀와 양떼, 재산을 가져갈 것이다. 그게 너희의 왕이 될 것이다. 그런데도 좋으냐? 그런데도요, 이스라엘은 고집스럽게 왕을 요구합니다. 19절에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이스라엘은, 왜 이렇게까지 사무엘의 경고와도 같은 말씀을 거부하면서까지 왕을 요구했을까요? 20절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이 말씀을 잘 분석해 보면 그들의 본의 숨은 뜻을 두 가지로 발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린다. 두 번째는 우리의 왕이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이 무엇입니까? 지금 하나님이 이들에게는 왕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려야 한다. 그 얘기는 지금 우리에게 왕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왕이 아니시다. 즉 하나님께서 구속하시고 구별하신 민족인데 그들은 정작 스스로 아, 우리만 왕이 없네, 스스로 고아처럼 여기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매우 약화되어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볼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다. 아니, 우리가 성경으로도 잘 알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을 승리케 한 게 도대체 누구입니까? 하나님 아닙니까? 그런데 이들은 지금 우리에 앞서서 나가서 싸울 우리의 왕, 우리를 대표하여 나가서 싸울 왕, 그 왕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왕이신데 그 하나님에 대한 관계가 약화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볼 눈이 어두워져서 나에겐 왕이 없어, 불안해. 나를 지켜줄 강력한 존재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 의지해야 하겠어. 그것을 보이고 만져지는 어떤 우상과 같은 존재로 지금 왕으로 바꿔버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 장면은 우리가 잘 아는 금송아지 사건을 떠오르게 하지요. 모세가 그 기적적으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놀라운 기적으로 인도하셨는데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는 사이에 그 시간이 길어져서 이스라엘 민족 마음에 불안함이 생기죠. 그래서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출애굽기 32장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니까 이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역사하신 걸 알았는데 눈에 보이는 지금 지도자 모세가 어떻게 뭐 죽었는지 산에 올라가서 내려오질 않으니 그래서 이렇게 불안했었는지 이들을 구원한 여호와 하나님을 금세 등져버립니다. 그리고 보이고 만져지는 우상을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어리석음. 이것이 마치 오늘 그 놀랍게 기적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기적을 행하시고 20년 가까이 평탄하게 인도하신 그 이스라엘, 그러나 여전히 보이고 만져지는 어떤 신을 의지하고자 하는 이스라엘의 모습과 참 비슷하지 않습니까?
보이고 만져지는 우상, 그리고 그것에 의존하는 것은, 이것은 지금 이스라엘 민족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죄성이기도 하고 인간으로서의 한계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오직 주님과의 관계 안에서만 본질적으로 참 평안이 있고 행복이 있는데, 그 관계가 죄로 말미암아 깨진 인간은 그 결핍을 보이고 만져지는 어떤 것들로 자꾸 채우려고 하지요. 도스토옙스키가 미성년이라는 소설 중에 그런 말을 했다지요. 인간은 누군가를 숭배하지 않고 존재할 수 없다. 그런 인간은 자신을 감당할 수 없고 자신을 감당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은 나무나 황금으로 만든 우상이든 정신적 우상이든 우상에게 무릎을 꿇을 것이다. 그런 사람들은 무신론자가 아니라 모두 우상 숭배자이다. 그들이 그렇게 불려야 하는 까닭이 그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은 엄밀한 의미에서 무신론자란 없다는 거죠. 우리 안에는 인간은 인간 혼자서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이고 근본적으로 무언가를 의지하게끔 되어 있는 존재인데, 그렇기 때문에 인간 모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이상 인간 모두는 우상숭배자이다 라는 통찰입니다. 로마서의 말씀에도 바로 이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1장 20절부터 23절의 말씀, 제가 조금 길지만 읽겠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니까 말씀은 약간은 깊은 이야기이긴 한데요, 본질적으로 죄인된 인간의 한계를 지금 계속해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제 봤던 것처럼 여러 경로로 우리의 육안으로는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 보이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그리고 어제 7장에서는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었을 때 놀라운 권능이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그 죄인된 본성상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우상으로 바꾼다는 겁니다. 이른바 우상 중독이죠. 이것이 도무지 인간이 탈피하지 못하는 죄성입니다.
다시 여쭙겠습니다. 정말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까? 혹시 우리 삶에 여전히 남아있는 우상이 있지는 않습니까? 말을 바꾸면 의지의 대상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통해 확인하는 바는 우상은 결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물질이 될 수도 있고 성공이 될 수도 있고, 제가 이번 시리즈 설교 가운데 제가 제 연약함을 고백했었던 저의 어떤 성취 욕심일 수도 있고, 또한 우상이 나 자신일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우상이 내가 의지하는 어떤 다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우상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상은 모든가 허망합니다. 대신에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오직 주님과의 관계 안에서만 진정한 만족과 평안이 찾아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우상이 비로소 내려놔집니다. 이에 관한 대표적인 인물로 말씀 가운데 삭개오가 있습니다. 여리고의 삭개오는 평생 불의한 방법으로 재물을 모은 사람입니다. 그는 몇 가지를 나름대로 내려놨어요. 동족의 사랑과 인정, 그 커뮤니티를 내려놨습니다. 동족의 비난을 받았습니다. 식민 지배당하는 유대 민족에 그렇게까지 하면서 재산을 부당 취득합니다. 인간관계도 많이 내려놨을 겁니다. 오직 돈만 모으며 살았습니다. 돈이 그의 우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를 변화시킨 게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의 초청 말씀이었죠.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그러자 그가 정말 평생 목숨 걸고 지키던 물질, 돈, 우상, 그의 우상을 싹 내려놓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누가복음 19장 8절의 말씀이죠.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무도 이 삭개오를 바꿀 수 없었을 겁니다. 삭개오에게 잔소리를 하던 비난을 하던 어떤 짓을 해도 삭개오는 사람들의 인정관계 다 포기하고 돈만 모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자 진정 내 삶에 무엇이 귀중한지를 깨달았습니다. 평생 목숨같이 여기던, 아니 목숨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던 돈이라는 우상을 기꺼이 주 앞에 이웃들을 위하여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왕이십니다. 이 주 사랑 안에서만 우리의 우상이 해결됩니다. 우리의 의지의, 그러니까 믿음의 문제, 하나님만 온전히 신뢰하는가? 아니면 내 마음에 여전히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있는가? 이 믿음의 문제가 오직 주의 사랑과 주님과의 관계 안에서만 내려놓아집니다. 우상 숭배는 허망한 것입니다. 우상은 우리를 파멸로 이끕니다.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 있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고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구원은 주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아침에 특별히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남아있는 우상이 주 안에 성령으로 소멸되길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의 삶의 왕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진정 하나님 권능의 삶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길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에 나누어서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붙잡고 기도하실 때, 주님, 내 안에 여전히 주의 왕되심을 거부하는 마음과 생각이 꺾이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내 삶에 여전히 남아있는 바알과 아세라 모든 우상을 소멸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이 소원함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안에 주의 왕되심을 내려놓게 하옵소서. 주님, 오직 주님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오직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그 안에서 주님과의 참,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참 만족과 참 기쁨과 구원의 삶을 영위하길 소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내가 여전히 주님 말고도 의지하는 것들을 내려놓길 원합니다. 주님, 주의 왕되심을 거부하는 나의 모든 생각과 마음과 고집과 감정이 주인 신간 꺾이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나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나의 모든 우상을 소멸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나의 영혼을 새롭게 하옵소서. 한 번 더 기도하실 때 이 고백이 오늘 우리 아침의 고백 또한 우리 평생의 고백이 되면 좋겠습니다. 입으로 선포하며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주님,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옵소서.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왕이신 하나님 앞에만 나의 영혼이 온전히 순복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고백하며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유일한 의지의 대상입니다. 주님이 나의 유일한 믿음의 대상입니다. 오직 주님만을 신뢰합니다. 주님, 이 시간 나의 삶에 진정한 왕이 되사 아버지 나의 삶을 다스리시고 이끌어가 주옵소서. 주님, 오직 주 앞에만 순복하길 원합니다.
주 앞에만, 왕이신 하나님 앞에만 내 영혼이 온전히 순복하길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그렇게 우리의 작은 믿음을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작은 믿음을 드릴 때 아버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온전한 권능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드러내 보여 주옵소서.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